지나가는 국민 여러분, 난민대책 국민행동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국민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잠시만 지나가시는 걸음 멈추시고 저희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난민법 폐지하라! 불법 체류자 추방하라! 불법은 불법이다! 사람보다 국민이 먼저다! 나도 나도 한국 국적, 한국 국적 조직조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는데 잠시 멈추셔가지고 여기 팻말도 좀 보시고 저희 말씀에 귀를 기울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국법을 위반하고 또한 한국 국민들, 즉 여러분과 저희들의 세금을 축내면서 한국 사회에 악영향을 주는 사람들에게까지 외국인 인권을 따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는 발걸음 가볍게 가시고 부디 우리들의 말씀을 들으시고 잘못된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몰아내야 합니다. 이 사람들에 의해서 벌어지는 온갖 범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살인, 강간, 폭력, 절도, 폭력 배들, 그 밖에 밀수, 마약, 이 엄청난 중대 범죄들이 상당수의 불법 체류자들과 잘못된 외국인들에 의해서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을 한 말씀이라도 알아들으시고 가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특히 잠시 신호 대기를 하고 계시는 차량 운전자 여러분, 저희들도 여러분과 똑같은 국민들입니다. 다만 잘못된 난민들, 불법 체류자들, 이들에 의해서 벌어지는 각종 범죄를 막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서는 작은 실천을 하셔서 저희와 같이 싸우시진 않더라도 잘못된 외국인들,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는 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1. 5,000년 역사의 대한민국 국가의 주인은 한국 국민입니다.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에 오신 손님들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이란 나라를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며 대한민국은 한국 국민들이 지킨 역사이며 한국 국민이 이끌 나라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2번 여성가족부의 존재와 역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헌법 11조는 남녀의 평등을 선언하고 있을 뿐 아니라 여성의 사회적 지위는 날로 눈부신 향상을 거듭하여 우리 각 분야의 여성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는 남성을 초월하여 발전을 거듭하여 왔습니다. 이 자리를 지나시는 여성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여성부는 우리 헌법 제11조의 정면으로 역행하는 정부 기관으로서 여성에 의한 남성의 차별, 외국인에 의한 내국인을 차별을 고착화시키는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그 명칭부터 살펴보면 대외적으로는 양성평등가족부라고 표방하면서 국민을 우롱하고 있다는 사실이 많다는 점입니다. 4. 이처럼 그 명칭부터 국민을 속이는 일을 서슴지 않으며 그 활동도 여성들의 인권 및 권익을 우선하여 정책을 개발 집행하다 보니 남녀를 공히 아우르는 기능이 결여될 수밖에 없고 여성 편향적으로 경도되어 많은 문제점들이 야기되어 왔습니다. 5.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을 미등록 노동자라며 불체자의 단속을 방해하듯 여성가족부는 여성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분법적으로 여성의 지위 및 권익만을 염두에 두고 각종 정책을 개발하여 여성에 의한 남성의 차별을 유도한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여성 인권 상담기관은 여성이라면 한국에 취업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국제결혼을 한 외국인도 가리지 않고 지원하고 있으나 이주 여성과 결혼하는 농촌 총각, 도시 서민 등 한국의 사회 경제적으로 취약한 남성들이 돈이 없어 변호사도 선임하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이주 여성은 오히려 가짜 결혼으로 한국에 입국하고서도 이들 외국인의 희생양으로 삼는 한국 남자의 처지나 그 인권을 고려한 적이 없으며 전국의 수백 개의 이주 여성 인권단체와 센터는 정부 지원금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정부 지원금이라고 하는 것은 불행하게도 여러분의 소중한 피땀의 혈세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으로 잘못된 외국인을 지원하고 있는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 수백 개나 되는 다문화센터와 쉼터가 꼭 필요한 것인지, 과연 국민의 혈세가 이처럼 낭비되어서 되는 것인지 우리는 특별 감사를 실시해야 할 것입니다. 6. 언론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종영이 된 한국방송공사, KBS, 러브인 아시아 등 각종 프로그램은 국제결혼을 환상에 젖게 하고 부추겼으며 외국인들을 동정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자체 개발하여 수많은 순진하고 순박한 한국 남성들이 외국인 여성과 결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환상 속에서 수십만이 결혼을 했으나 불행하게도 10만이 넘는 대한민국 남성들이 사기 결혼에 그대로 노출되어 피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병이 들고 심지어 자살자만 수백 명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보더라도 얼마나 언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 입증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잠시 잠깐 신호 대기 시간이나 이 시간 속에 저희 말씀을 단 한마디라도 알아듣고 가신다면 저희는 기쁘겠습니다. 그렇지만 불법 체류자, 불법 난민, 잘못된 범죄자들, 그런 잘못된 범죄자들, 외국인들까지 인권이란 이름 아래 정부 지원금을 주면서 도와주는 것은 절대로 옳지 않습니다. 그 돈은 바로 정부에서 주는 돈이 아니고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혈세이기 때문입니다. 7. 내 나라 내 땅에서 국민의 의무를 잘 지키며 살아왔지만 외국인에게는 솜방망이 처벌로, 한국인에게는 가혹한 처벌로 대하고 있는 대한민국 법을 지켜보면서 참으로 분노와 항소밖에 남는 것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잘못된 외국인은 반드시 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한국에 와서 한국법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도 외국에 가면은 그 나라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